쓰담쓰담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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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이제 NH 멤버스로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모든 농협에서 쓰담쓰담.
금융에서 유통까지 농협의 모든 포인트를 쓰고 담고 도시에서 농촌까지 생활을 쓰담 쓰담. 생활이 포인트다. NH 멤버스.
다운받고
같이 쓰담.
자기야, 우리 이유식 재료 사야 된다.
알았어.
어? 어디가?
슈퍼.
거길 왜 가? 진이야.
네.
롯데슈퍼에서 소고기 담아줘.
구매 이력이 있는 유기농 소고기를 담았습니다.
이게 이런 것도 돼? 아보카도랑 당근도.
아, 내가 담아놨지. 진이야, 주문해줘.
말로 주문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기가지니. 육아로 바쁜 부부에게 오늘의 기술 KT.
롯데슈퍼 당일 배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는 농촌 주민이 해마다 줄어들고 농촌 주민의 삶의 질 만족도 또한 도시민보다 훨씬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더욱이 농촌 주민들은 농촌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전망이 어둡다고 평가했습니다. 농업 농촌의 활력을 불어넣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고향세 도입이 시급하다는 주장이 거셉니다. 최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2018년 농어촌 주민의 정주 만족도 보고서에 따르면 나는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는 농어촌 주민의 비율이 2015년 42.4%에서 2018년 26.3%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또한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의 생활이 만족하고 있느냐의 질문에 만족한다고 답한 비율도 30.5%를 기록하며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농촌 주민들은 농촌 지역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어둡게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마을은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농촌 주민의 비율은 2015년 33.9%에서 2018년 29.3%로 하락했습니다. 정부가 도시나 농촌 구분 없이 기본적인 최소한의 삶의 질 수준을 보장하고자 농어업인 삶의 질 향상 기본계획을 추진 중이지만 실효성을 제대로 거두지 못하는 겁니다. 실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보건복지, 교육, 경제활동 일자리 등 7대 정책 부문 모두에서 농촌 주민의 만족도가 도시민보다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열악한 농촌 정주 여건의 1차적인 원인은 지방 재정 부족으로 농촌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복지 사업에 제대로 투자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고향사랑 기부제, 즉 고향세 등 농촌 지역을 살릴 정책적인 대안을 하루빨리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고향세는 도시민이 자신의 고향이나 원하는 지자체에 일정 금액을 기부하고 세금을 감면받는 제도입니다.
농민들의 생활이 어려움이 여전합니다. 오랜 기간 하나의 돌파구로서 고향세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많은 논의가 있었고 법안이 13개나 나와 있습니다. 빨리 이 법안이 처리돼 가지고 어려운 농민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이제는 더 망설일 이유도 시간도 없습니다.
정부는 2019년 고향세 시행이라는 구체적인 시기까지 제시했지만 아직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한 채 관련법 처리가 늦어지고 있는 상황. 농촌 인구의 삶의 만족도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네, 앞서 행복한 농촌 주민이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리포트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최다혜 기자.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농촌 주민들의 삶의 만족도가 더 떨어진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번 조사는 어떻게 실시된 건가요?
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농어촌 주민의 현재 삶의 만족도에 대해 조사한 2018년 농어촌 주민의 정주 만족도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조사는 방문 면접과 온라인 방식으로 이뤄졌고요. 2018년 10월부터 11월까지 도시민 949명, 농어촌 주민 2,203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보고서 내용 중에 가장 눈여겨봐야 할 조사 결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현재 삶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농촌 주민의 비율이 2015년 42.4%에서 지난해에는 26.3%까지 떨어졌다는 조사 결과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또한 농촌 지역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는데 농촌이 발전할 것이다라고 대답한 비율이 2015년 33.9%에서 지난해 29.3%로 하락한 점도 주목됩니다.
네, 그렇다면 농촌 주민들의 행복도는 왜 낮아졌고 도시민들과 농촌 주민들 간의 만족도가 큰 차이를 보이는 이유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농촌 지역이 도시에 비해서 인프라가 열악한 것을 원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의료 서비스 시설이 부족하다 보니까 보건복지 부분에서 만족도가 크게 떨어지는 건데요. 농촌 지역의 의료 서비스가 노인성 질환을 치료하는 데 충분하지 않고 산부인과나 피부과 등 젊은 층이 요구하는 의료 서비스도 도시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농촌 주민들은 경제활동이나 일자리 부문에도 불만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농촌 지역에서는 도시에 비해 양질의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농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뾰족한 대안은 없는 걸까요?
네, 대안으로 거론되고 있는 것은 고향세입니다. 농촌의 정주 여건이 열악한 1차적인 원인은 지방 재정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지역 인구가 적으면 세금이 적게 들어올 수밖에 없고 보건복지, 교육, 교통 등에 대한 투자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고향세는 도시민이 자신의 고향이나 원하는 지자체에 일정 금액을 기부하고 세금을 감면받는 제도인데 고향세로 지방재정을 확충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지난해 정부는 2019년에 고향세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지만 현재 국회를 통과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루빨리 고향세가 도입돼서 우리 농업농촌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다희 기자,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정부가 과잉 공급된 주요 월동 채소류의 특별 소비 촉진 대책을 추진한다는 소식, 얼마 전 저희 뉴스 24에서도 보도해드렸는데요. 하지만 농민들은 정부의 대책이 임시방편에 불과하다며 시장 격리와 같은 근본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는 3월 한 달 동안 배추, 무, 양배추, 파 등 월동 채소류에 대해 특별 소비 촉진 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단체급식 소비 확대, 대형마트 기획특판 등을 통해 예년보다 크게 낮은 월동 채소류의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복안인데요. 하지만 농민들은 정부의 이 같은 대책이 임시방편에 불과하고 근본적인 수급 조절책이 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이 양배추는 정부 수급 안정 품목이 아니다라는 이유, 또 전례가 없다는 이유로 답을 주지 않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한 10,000톤 비축하면은 양배추 수급 균형은 맞춰지고 양배추 가격은 반드시 정상 가격으로 올라갑니다.
제주 지역 양배추 농가들은 수매 비축을 통해 가격 급락을 막고 다음 작기 산지인 전남과 경남의 농민과 유통인들에게 양배추 시장이 안정적이라는 신호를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부가 나서서 양배추를 수급 조절 대상 품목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배추 농가들도 저장 창고에 보관된 배추를 창고째 수매 비축하는 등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소비 촉진 대책만으로는 큰 폭으로 떨어진 배추값을 회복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현재 정부는 월동 채소 배추를 산지 폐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폐기 가격으로는 농비도 안 나옵니다. 농민의 심정은 어떡하겠습니까? 창고에 농민이 저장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정부 대책을 묻고 싶습니다.
무농가들도 마찬가지 반응입니다. 무농가들은 따뜻한 날씨 탓에 추대가 올라올 수 있어 이달 중순 출하가 몰릴 가능성이 높다며 채소 가격 안정 사업에 참여하는 계약 농가의 물량만이라도 시장 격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소비 촉진 운동은 이제 지금 시행해 봐야 되겠지만 그거 가지고 크게 도움이 안 되리라고 보는데, 채소 가격 안정제로 해서 이제 1, 2차에 걸쳐서 폐기를 했고, 그다음에 우리 자구 노력의 일환으로 우리 자체적으로도 폐기를 했는데도 지금 이제 가격이 이런 실정이거든요.
일부에서는 현재 쌀에 대해 실시 중인 타작물 전환 소득보전 제도를 월동채소류로 확대해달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최근 최저임금이 빠른 속도로 오르면서 많은 농가들이 늘어가는 인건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처지에 놓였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 최종안에 농업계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최저임금 결정위원회에 농업계 대표를 포함하지 않는 등 농업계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으면서 농민들의 반발이 거세질 전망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최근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 최종안을 발표했습니다. 최종안에는 구간설정위원회에서 최저임금의 상하한선을 정하면 결정위원회가 그 범위 안에서 노사공익위원회 심의로 최저임금을 결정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위원회의 노사위원은 주요 노사단체의 추천을 받아 위촉하되 청년, 여성, 비정규직, 중소중견기업, 소상공인 대표를 포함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결정위원회의 노사위원 가운데 농업계 대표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농업회사법인 등 5명 이상으로 이루어진 사업체의 근로자 수는 3만 6천 명을 넘었고 농림어업 분야에 취업한 외국인 수도 5만 명에 달했습니다. 개별 농가에서 고용한 근로자까지 포함하면 농업계 근로자 수는 10만 명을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업계는 상당수의 내외국인 근로자가 농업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만큼 최저임금 논의에서 의견을 낼 권리가 있다는 주장을 지속적으로 해왔지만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현재 농업계도 생산성 유지를 위해 상당 부분 내외국인 근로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최저임금 인상 시 농가 경영 부담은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최저임금 관련 논의에 농업계도 의견을 개진할 권리가 있음을 꾸준히 주장해왔으나 이번 개편안에 전혀 반영되지 않아 실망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가 최저임금 결정 기준에서 기업의 임금 지불 능력을 제외한 것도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기업의 임금 지불 능력은 농가 입장에서는 농가의 임금 지불 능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내 농가들이 농산물 생산으로 얻는 농업소득은 연간 1,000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당분간 농업소득이 이보다 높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농업계는 농가의 임금 지불 능력이 일반 기업체보다 현저히 낮은 상황에서 임금 지불 능력이 최저임금 결정 기준에서 빠진 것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고용에 미치는 영향과 경제 상황 등 다른 결정 기준으로 보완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당초 논의 초안에 있었던 지불 능력을 제외하는 대신에 고용에 미치는 영향, 이제 경제 상황이라는 결정 기준이 추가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지불 능력을 충분히 보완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농업계는 향후 최저임금 결정위원회에 정부, 국회 추천 공익위원회, 농업계 인사를 포함시켜 최저임금 결정에 의견을 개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NBS 뉴스 이연경입니다.
정부가 올해 농식품 수출 목표를 지난해보다 11% 많은 77억 달러로 책정했습니다. 농식품 수출은 국가 전체 수출이 부진한 상황 속에서도 올 들어 호조를 이어가고 있어 주목되는데요. 다양한 수출 확대 방안을 마련해 농식품 수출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겁니다. 보도에 김하영 기자입니다.
농식품 수출이 올 들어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1월 농식품 전체 수출이 전년 대비 5.9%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치인 5억 7,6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4일 이개호 농식품부 장관 주재로 농식품 수출업체 간담회를 열고 농식품 수출 확대를 위한 총력전을 펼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올 수출 목표를 전년 대비 11% 증가한 77억 달러, 즉 약 8조 6,900억 원으로 정하고 이 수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장관이 직접 챙기겠다는 뜻입니다. 농식품부는 이를 위해 다양한 수출 확대 방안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저희 농식품부는 수출 확대를 위해서 비상대책 TF를 운영하고 각 지역의 주요 품목들에 대해서 현장 애로사항을 듣는 수출 응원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이제 상반기에 중국 상해에서 대규모 물산전을 추진하고 또 아세안 6개국에서 특별 판촉을 추진하는 등.
수출 비수기에는 물류비 지원율을 높여 탄력적으로 지원합니다. 파프리카의 경우 1월에서 4월과 8월에서 10월, 버섯은 3월에서 8월, 계절별로 차등 지원할 예정입니다. 시장 개척을 새롭게 하는 품목에 대해서도 물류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박람회 판촉 등 지원 사업의 경우 전제 조건인 수출 실적과 사업 의무의 기준을 완화해 수혜 범위를 넓혔습니다. 또한 지난해 3개국 18개소에 그쳤던 신선식품 전용 판매관을 올해 5개국 30개소로 확충하고 냉장, 냉동 운송비를 지원하는 콜드체인 사업이 올해 베트남에서 시범 추진됩니다. 유망 품목은 더 성장시켜 신규 시장 진출을 본격화합니다. 올해 미래클 K푸드로 깻잎, 아스파라거스 등을 유망 품목으로 지정해 상품화 마케팅까지 단계별로 지원하고 초기 마켓 테스트를 위한 안테나숍을 올해 2개국 더 늘릴 계획입니다. 한국식품박람회는 시장별 특성을 공략할 수 있는 소규모 소비자 행사를 병행하고 신남방, 신북방 지역의 전력국가를 집중 선정해 청년 해외 개척단을 100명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농식품 수출 강화 태세에 맞춰 민관이 나섰습니다. 중소업체의 판로 지원을 위해 해외 지원 조직의 바이어 알선 역할을 강화하고 무역협회 등 협업을 통해 해외 역직구 플랫폼의 우수 상품을 입점, 특별 기획전 등도 신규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또 주요 품목별 맞춤 수출 확대 방안을 세웠습니다. 신선 농산물과 가공식품의 수출이 상승세를 보임에 따라 딸기는 수출 통합 조직을 통해 저가 딸기의 시장 교란을 사전 예방하고 포도는 샤인머스켓 등 고품질 품종으로 중국 동남아의 고소득층 시장 공략을 추진합니다. 김치는 유통기간 연장 등 상품 개선과 1인 가구를 타겟으로 일본, 대만 편의점 입점을 확대하는 한편 인삼은 중국산과 차별화하기 위해 고려인삼 캐릭터를 활용해 홍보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이개호 농식품부 장관은 품목별 국가별 수출 확대 전략을 적극 추진하고 수출 현장 방문을 활발히 해 수출업체와 농가의 애로사항 해소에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뉴스 김아영입니다.
요즘 축산 농가들의 최대 관심사가 바로 무허가 축사 적법화입니다. 그런데 적법화 대상 농가 가운데 실제로 적법화를 마친 농가는 12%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농가의 비용 부담이 큰데다 지자체들의 협조가 원활하지 않아서입니다. 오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허가 축사 적법화 이행기간 만료일이 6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실제 농가의 적법화 완료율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축산 농가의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장려하기 위해 지난해 9월 27일까지 적법화 이행 계획서를 제출한 농가에 대해서는 1년간 이행기간을 유예했습니다. 이행기간을 추가로 받은 농가가 오는 9월 말까지 적법화를 마치지 못하면 축사 사용 중지 명령 또는 폐쇄 명령 등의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그러나 최근 농림축산식품부 조사 결과 적법화 대상 농가 34,219가구 가운데 적법화를 이행한 농가의 비율은 2월 말 기준 12.2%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적법화 이행률이 낮은 이유는 먼저 농가의 저조한 참여 때문입니다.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위해선 측량 설계와 시설 개보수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농가들은 이 비용 부담이 만만치 않은 겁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축산 농가의 부채는 2017년 기준 가구당 약 6,500만 원에 달합니다. 이에 따라 소규모 농가나 고령 농가는 적법화 이행 대신 폐업을 고민하는 농가가 많은 게 현실입니다.
축산농업을 하다 보니까는 저희들 부합되지 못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금력도 없고, 그리고 담보재경 하다 보면은 너무나도 까다롭고, 이런 것을 좀 수월하게 해주시면 해드릴 것 같고요.
게다가 무허가 축사의 인허가권을 쥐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비협조적인 태도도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지자체는 농가의 축사가 건축법상 가설 건축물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데도 명확한 이유 없이 농가의 축조 신고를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와 농협경제지주, 지역축협 등은 농가의 적법화 이행을 독려하는 한편 지자체에도 빠른 적법화 진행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농가 쪽에서는 이제 많은 비용이 발생해서 실제로 하고 싶어도 비용에 부딪혀서 어려운 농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축산 농가의 적법화를 위해서는 조합도 부담을 할 테니까 정부의 자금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농가들이 이행기간 만료일까지 무허가 축사를 적법화하지 못한다면 전체 축산 농가의 4분의 1 정도가 행정처분을 받을 위기에 놓입니다. 이 경우 축산업이 받을 타격은 심각합니다. 축산업계는 줄곧 무허가 축사 양성화를 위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해온 만큼 이에 대한 국회의 응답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NBS 뉴스 오주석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다육식물 꽃기린의 신품종인 레드팡을 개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꽃기린은 유프로비아 속 식물 중 하나로 꽃이나 꽃받침을 둘러싸고 있는 작은 잎을 일컫는 포엽의 색이 붉은색, 분홍색, 흰색 등 다양하며 꺾꽂이로 번식이 가능합니다. 레드팡은 기존 꽃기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붉은색 품종보다 포엽색과 잎색이 진하고 선명해 관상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가지수가 많은 대신 식물체가 작아 실내 공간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경북 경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올해 3월에서 6월, 그리고 9월에서 12월 8개월간 휴일에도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영농철을 맞아 농민들이 필요한 농기계를 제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기간에 농기계가 필요한 농가는 농기센터 본소, 동부, 북부 가운데 가까운 임대사업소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농민들은 휴일까지 농기계 임차가 가능해지면 농기계 구입 부담이 줄어들어 농가의 경영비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반겼습니다.
강원 평창군이 왕대추를 신소득 유망 작목으로 육성합니다. 군은 이를 위해 올해 1억 4,300만 원을 들여 평창군 왕대추 연구회 회원을 대상으로 왕대추 묘목과 선별기, 비가림 하우스 등 관련 시설을 지원합니다. 또 지난해 말 기준 5.6헥타르인 재배 면적을 올해는 12.6헥타르까지 2배 이상 늘립니다. 최근엔 평창군 농업기술센터 대회의실에서 연구회 회원을 대상으로 재배 기술과 유황 발효농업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2016년부터 재배를 시작한 평창 왕대추는 남부지방에서 주로 생산되는 대추에 비해 붉은색이 선명하며 높은 일교차로 당도가 높고 식감이 아삭합니다.
산림청은 산지관리 제도 관련 국민 불편사항을 개선하고 다양한 사회적 요구를 반영하기 위해 이달 29일까지 산지 분야 제도 개선 국민 공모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주제는 산지의 합리적 보전과 이용, 산지 전용 허가 신고 등 기준 절차 제출 서류 개선, 산지관리 제도 만족도 제고와 민원 해소 방안, 산지 전용지 등의 효율적 사후 관리와 자연 친화적 복구 등입니다. 이번 공모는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신청서를 작성해 산림청 누리집이나 우편, 전자우편, 팩스로 접수하면 됩니다. 우수 공모작에는 최대 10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농업에 관한 어려운 용어나 개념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풀어쓴 농업백과 시간입니다. 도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는 바로 회색빛 빌딩 숲이죠. 미세먼지까지 심한 요즘에는 더 답답함을 느끼기가 쉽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도시에서도 푸른 자연과 가까이 하기 위해 도시농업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최근 뜨고 있는 도시농업의 트렌드와 긍정적 효과, 그리고 도시농업이 앞으로 농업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싱싱한 채소는 물론 다양한 생선까지 키우는 영국 런던의 그로우어 팜. 세계에서 가장 큰 옥상 텃밭에서 매년 25톤 이상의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는 미국 뉴욕의 브루클린 그레인지까지 세계 각국에서 도시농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도시농업이란 도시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농업 활동을 말하는데요. 도시민들이 옥상이나 베란다 같은 자투리 공간을 활용하거나 주말 농장에서 취미로 하는 농사 활동 등이 포함됩니다. 최근엔 우리나라에서도 도시농업의 인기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옥상 정원과 주말 농장은 물론이고 목재 틀에 흙을 넣고 돌과 꽃 등 식물을 적절히 배치해서 만든 한 평짜리 정원부터 건물의 벽면을 녹색 식물로 채우는 그린월까지 다양한 형태의 도시농업이 뜨고 있습니다. 도시농업의 인기는 수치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2010년에는 도시농업에 참여하는 사람이 15만 명 수준이었지만 2017년에는 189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또 도시농업에 사용되는 공간 역시 지난 2010년 104헥타르에 지나지 않았던 것이 2017년에는 1106헥타르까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업이 더 이상 퇴직 후 여생을 위한 실버 산업이 아니라 환경과 건강까지 챙기는 도시민들의 생활 방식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도시농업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시농업의 매력으로는 무엇보다 농작물을 직접 가꾸는 재미와 수확의 기쁨을 아는 것, 그리고 직접 생산한 안전한 농산물을 먹는 즐거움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또 주변 이웃들과 함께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나눠 먹을 수 있고 자연 속에서 농작물을 생산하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도시농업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조사 결과 텃밭 재배와 같은 도시농업에 참여한 65세 어르신들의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 5%, 체지방률이 2% 정도 낮아지고 우울증 증세 완화에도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도시농업으로 인해서 농산물을 생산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경우 농민들의 생계에 위협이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텃밭에서 재배할 수 있는 품목에 한계가 있고 규모 역시 크지 않아 도시농업만으로는 농산물 자급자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도시민이 농업의 중요성과 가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죠. 정부도 이런 도시농업의 중요성과 가치를 인정하고 도시농업 육성 계획을 통해 앞으로 도시농업 참여자를 400만 명까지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추세에 발맞춰 서울시를 비롯한 각 지방자치단체들은 주말 농장 신청을 받고 있고 구와 군별로 공영 텃밭 등을 제공하는 등 도시농부들의 참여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새롭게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 도시농업에 참여해보고 농업의 소중함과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풀어쓴 농업백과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